자동차 배출가스로 인한 대기오염을 방지하고 주민의 행정서비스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찾아가는 자동차 무료 점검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2009년부터 이 서비스는 해마다 적극적인 행정서비스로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. 다가오는 7월 12일에도 점검 서비스를 실시하오니 많은 주민들은 참여하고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마포구는 서울 대기오염의 주 원인인 자동차 배출가스를 적정 관리하고 대기오염 저감을 위해 찾아가는 자동차 무료 점검 서비스를 실시합니다. 7월 12일 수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2시 30분까지 청사 지상주차장에서 마포구청, GM, 기아자동차 등 자동차 제작사, 교통안전공단 성산자동차 검사소가 합동으로 자동차를 점검해드립니다. 매연, 일산화탄소 등 배출가스 점검과 함께 엔진오일 등 오일류, 부동액, 배터리, 타이어 공기압, 워셔액을 점검하고 보충하며 와이퍼, 등화, 전구류 등 소모품은 필요한 경우 무상으로 교체해드립니다. 또한 배출가스 점검 시 기준을 초과하는 차량에 대해 자율적 정비를 유도하고 기타 정비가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 업체를 방문해 정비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. 맑고 깨끗한 마포 환경 조성에 기여하는 한편 지역 주민의 행정서비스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이오니 많은 주민들이 참여하고 혜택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